실제로 많은 과학자들이 이 미생물의 종류에 따라서 사람의 인체 특성, 심지어 성격까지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에 대해 얼마나 잘 아시나요? 음, 보통은요, 키나 몸무게, 혈액형 정도 아시겠죠? 저와 여러분의 몸속엔요, 이렇게 평생 볼 일이 없지만 평생 함께 살아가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들은요, 몸속에서 조용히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그들의 이름은 바로 미생물입니다. 내 몸속 낯선 손님. 자, 인간의 몸속에는요, 대략 일만 종 이상의 미생물이 살고 있으면서 이들의 무게는 다 합치면 무려 이 킬로그램이나 되죠. 마리수로 따지면 일조 마리가 넘습니다. 일조 마리. 자, 이 정도면요, 과연 내 몸이 내 몸인지 아니면 일조 마리들의 미생물이 살아가는 거주 공간인지 헷갈릴 정도인데요. 실제로 많은 과학자들이 이 미생물의 종류에 따라서 사람의 인체 특성, 심지어 성격까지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하, 여러분, 말이 되나요? 보세요. 내 성격, 뭐 저 같은 경우에 제 스스로 평가한다면 저 굉장히 밝은 사람이에요. 긍정적인 사람이고요. 근데, 근데 또 고집도 세요. 고집도 세고 때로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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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울해질 때도 있어요. 근데 이런 성격이 단순 제가 그냥 제 성격이 아니라 미생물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성격이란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저, 저는 이걸 읽었을 때 참 어이없다 생각했어요. 에이, 말도 안 돼. 무슨, 무슨 기껏 그런 미생물이 나한테 영향을 줘. 자, 근데 제대로 확인해 보니까 어, 그럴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자, 어떤 사람은요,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는데 어떤 사람은요, 진짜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물론 솔직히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건 말이 안 돼요. 뭔가 다른 걸 먹기 때문인 건데 흡수력이 달라요. 흡수력이. 이 사람은 아무리 먹어도 다 그냥 배출되고 이 사람은 진짜 조금만 먹어도 그게 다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런 차이가 있는데 우리는 그냥 이것을 체질의 차이, 어, 뭐 그럴 수 있어, 뭐 유전적인 거야 라고 그냥 했었지만 자, 과학자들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과학자들이 아니죠. 연구를 해봤습니다. 이천십일 년 유럽 분자생물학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비만인 사람들은요, 루미노코커스라는 미생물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름이 어렵죠? 루미노코커스. 그리고 마른 사람들은 반대로 박테로이데스라는 미생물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지고 있는 미생물들의 차이에 따라서 마른 사람과 비만인 사람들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네, 비만이시거나 지방이 많으신 분이라면 여러분의 몸속에 박테로이데스보다는 루미노코커스가 더 많이 있는 거겠죠. 어, 미생물 중 하나인 박테리아, 어, 즉 세균은요, 우리 몸을 망가뜨리기도 하지만 오히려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과학자들이 또 실험을 해봤어요. 음, 실험쥐를 가지고요. 자, 소극적이고 활동성이 적은 쥐가 있었습니다. 뭐 다른 쥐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어, 쥐가 소극적인지 활발한 건지 어떻게 알아? 행동을 보면 되잖아요. 행동을. 막 뭔가를 이렇게, 이렇게 줬을 때, 던져줬을 때 적극적으로 관심을 보이거나 아니 뭐 이렇게 열심히 먹거나 하는 쥐가 있는 반면 뭘 던져줘도 그냥 구석에 가서 가만히 이렇게 있고 다른 쥐들하고 어울리지도 않고 그런 쥐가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소극적이고 활동성이 적은 쥐 속에다가 유익균, 그러니까 정확한 이름은 몰라요. 유익한 균을, 유익한 박테리아를 넣어본 결과, 접종해본 결과 활동형이, 활동력이 많아지고 용감한 쥐로 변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 아니, 그냥 균을 넣은 것뿐인데 갑자기 활동적으로 바뀌어? 이상하죠? 자, 이런 균에 의한 심리적 변화는요, 쥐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서도 나타났습니다. 특별히 키워진 박테리아를 먹은 임상실험 참가자들의 뇌활동을 조사해보니까 이 박테리아를 맞기 전보다 맞은 후에 뇌가 더 많은 부분이 활성화되었고요. 특히 스트레스나 걱정을 완화시키는 효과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허, 너무 좋지 않나요? 내가 지금 스트레스를 받아. 화가 나. 그리고 막 짜증이 나는데 이 박테리아 균을 맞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어, 막 스트레스 다 날아가요. 균을 맞았는데. 무슨 뭐 지금 마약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바이러스 균. 네. 미생물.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 정도면요, 인간은 미생물들과 정말 긴밀하게 협력하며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조금 오바 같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요, 우리는 미생물들에게 컨트롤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아니, 왜냐면요, 생각해보세요. 내가 기분이 안 좋아. 그러면은 다른 균이 와가지고 나를 기분 좋게 해주고, 그리고 내 성격도 바꿔주고, 이렇게 성격도 바꿔주고, 또 살이 쪘어. 그럼 또, 또 어떤 박테리아 그런 균이 와가지고 살도 빠지게 만들어주고. 그렇잖아요. 그죠? 거기 정도면 내가 살아가는 게 아니라 박테리아가, 미생물들이 살아가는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어, 오버일 수도 있긴 한데 조금만 더 이야기를 확장해 볼까요? 우린 미생물이라고 하면요. 자, 이름부터 미생물. 되게 뭔가 하찮아 보이죠? 영어로 보면요, microorganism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작은, 요만큼 이렇게 그 뭐죠 뭐죠? 현미경으로 봐야 되는 정말 작은 생명체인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무시해요. 아, 저게 뭐라겠어. 근데 이미 봤죠? 저들의 능력을. 자, 왠지 이렇게 지능도 없는 하찮은 녀석들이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데, 미생물들은요, 환경에 따라 스스로의 몸을 변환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동 시에는요, 반투명한 화학 흔적을 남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막 이렇게 걸어다니, 아, 물론 걔네들이 걸어다니는지 뭐 기어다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다닐 때 그냥 다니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뿌리면서 다닌대요. 그래서 자기가 막 가다가 어? 이거 아까 내가 뿌려놨던 화학 그건데? 화학물질인데? 아, 여기 왔던 데구나 하고 돌아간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뭘까요? 그냥 뭐 그럴 수도 있지 하면 절대 안 돼요. 자, 그냥 미생물이, 우리는 그냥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하찮은 미생물이 아니라 뭔가 효율적으로 자기의 길을 개척한다는 거예요. 그냥 막 갖다 들이바꾸기 아니라 내가 갔던 길 안 갔던 길 잘 구분하면서 가고, 또 환경에 따라서 몸을 바꾸고. 네. 어, 우리는 여기서 약간 철학적인 질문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과연 그러면 얘네들은, 이 미생물들은 지능이 있는가? 지성이 있는가? 라는 걸 물어봐야 돼요. 생각하는 거, 사고, 사고 능력. 우리 동물들은 사고를 하잖아요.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아, 개, 특히 개 같은 경우에, 자, 손! 그러면 주인님이 손을 달래네? 아, 손을 주면 좋아하겠지? 손을 주면 날 쓰다듬어 주겠지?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손을 줍니다. 네. 생각을 하죠. 근데 그 이, 이 미생물들은 그럼 얘네들도 할까? 얘네들도 생각을 하는 존재들일까요? 잘 모르겠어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자신의 길을 개척하기도 하고 갔던 길은 안 가기도 하고, 그런 정도면 생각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얘네들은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학 흔적을 남겨서 갔던 길을 다시 안 가는데, 작긴 해도 멍청한 녀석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은 우리의 몸속에서 나름의 뭔가 지적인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뭔지 아세요, 요거?
자, 왼쪽은요, brain cell, 네, 뇌 속 모습이고요. 뇌 속 시냅스의 모습이고요. 오른쪽은 the universe, 자, 우주의 모습입니다. 어? 자, 이쯤 되면 무슨 얘기 하시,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어요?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뇌 속 구조와 우주의 모습이 상당히 비슷하다. 자, 우리 맘, 우리 몸속엔요, 일조 마리 이상의 생명체들이 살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혹시 이들도 우리 몸속에서 일조 마리 이상의 이 생명체들이 뭔가, 뭔가 사회를 구성하면서 살고 있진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너무 황당한 말 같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진짜 맞잖아요. 내 몸이 내 몸은 맞지만 일조 마리가 살아가는 애들한테는 그냥 한 우주 공간 같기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저렇게 뇌처럼 뇌 안 모습이 우주와 비슷하고, 그리고 저 뇌 안에, 내 몸 안에 일조 마리 이상의 미생물들이 살아가는 사회가 있다면 우리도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도 알고 보면 어느 한 거대한 어, 거인이라고 가정해볼까요? 거인의 몸속에서 살고 있는 아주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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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생물은 아닐까요? 사실 우주 자체가 아직 미스터리인 거 알고 계시죠? 세상에 많은 미스터리, 미스터리들이 있어요. 네. 뭐 빨간토마토 채널에서 다루는 호러 미스터리도 있고요. 뭐 귀신, 괴담 이런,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사회 현상도 있고요. 아까 말했던 뭐 과학 현상도 있었고. 근데 우주가 그중 가장 강력한 미스터리인 것 같습니다. 우주 공간이 왜 확장되는 건지 어떻게 시작된 건지 모두가 다 가정할 뿐이지 확실히 몰라요. 실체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미스터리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요. 네, 우리 몸속에는 일조 마리 이상의 미생물이 살고 있고 그 미생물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우리도 그 미생물처럼 한 거대한 생명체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닐까. 우리의 단순한 삶이 그 거인의 성격을 바꾸고 거인의 체질을 바꾸고 있진 않을까라는 미스터리한 음모론을, 음모론? 네, 미스터리한 가설을 한번 세워보고 있습니다.